안녕하십니까. 노무법인 인율의 황은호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직장 내 괴롭힘 그것이 알고 싶다. 우리가 그 중에서도 지금 처리 실무를 처음부터 전반적으로 좀 알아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세 번째 마지막 시간 심의 및 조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의 과정은요, 일단은 법상 규정을 보면은 근로기준법 제칠십육 조의 삼 직장 내 괴롭힘을 금지하고 있는 조치, 금지와 조치를 명시하고 있는 조항이죠. 이 중 오 항에 보면은 사용자는 징계 등의 조치를 하도록 하고 있고요. 그 조치에 대해서는 피해 근로자의 의견을 듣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위반했을 때는 과태료가 어, 부과되도록 하고 있는데요. 그 심의가 실제로 규정에 보면은 징계 등의 조치를 실무상으로는 의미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러한 심의는 위원회를 구성하는 한 꼭지가 있고 피해자와 가해자의 의견 청취를 하고요. 징계 양정을 검토해야겠죠. 그 다음 징계 양정이 검토된다면은 징계 심의, 인사심의를 지-, 진행해서 의결하게 됩니다. 이후에는 결과를 실제로 당사자에게 통지하는 크게 여섯 가지 절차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 보면은 실무상 괴롭힘 심의위원회 구성이라고 했는데, 어, 이런 괴롭힘 심의위원회는 실무에서는 인사위원회와 징계위원회 별도의 전문성을 가진 심의기구를 얘기하는 것이겠죠. 어, 보통 외부에서는 노동부도 그렇고 외부에서는 이런 괴롭힘 심의위원회를 구성할 수 있도록 권장은 하고 있으나 아직까지 대부분의 기업에서는 인사위원회나 징계위원회에서 실무를 운영하고 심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럼 따라서 별도의 심의위원회를 구성하지 않다 하더라도 기존에 운영하고 있던 인사위원회나 징계위원회로 대체해서 운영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피해자의 의견 청취입니다. 피해자가 본인이 명시적으로 거부하지 않는 한 필수적으로 좀 의견을 청취하는 것을 보통은 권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통 실무상에서 징계심의위원회에 피해자가 출석을 하는 경우는 그닥 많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상담과 조사 과정에서 이미 피해자의 진술을 대부분 조사를 확인을 하기 때문에 사실 심의까지 나와서 좀 무거운 자리에서 피해자들이 거기서 또 다시 진술을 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고, 있다면 보통 서면 진술로 대체하는 경우가 보통 통상적입니다. 다음은 가해자의 의견 청취인데, 가해자의 의견 청취는 뭐 내부 조사 보고서나 이런 검토 보고서를 보고 의견 청취 여부를 판단하겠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어, 실무상으로 권장해 드리는 것은 실무상 가해자의 의견 청취는 꼭 인사나 징계위원회에 꼭 실시할 수 있도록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실제로 징계 규정이나 인사위원회 규정상 가해자가 의견 청취를 하는 절차를 보통은 가지고 있고요. 차후에 분쟁이 발생됐을 경우에 가해자의 의견 청취를 실제 했는지 안 했는지는 굉장히 객관성이나 공정성을 판단하는데 조금 중요한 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가해자가 본인이 명시적으로 거부하지 않는 이상 가해자는 꼭 참석해서 의견 청취를 하여 소명 절차를 가지는 기회를 부여하는 것을 꼭 추천해 드립니다. 다음은 징계양정의 검토입니다. 보통 징계나 인사조치를 하게 되면은 가해자들은 그 결과에 대해 수용하는 경우도 있지만 수용하지 않는 경우도 상당 부분 많습니다. 그게 징계 양정이 어떤 수준이 아니라 가해자가 실제로 그게 납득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실무상 가장 권장을 드리는 거는 어, 조직 입장에서 보면은 이 징계 양정 수준을 충분히 사전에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전에 조사 과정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조사 결과 보고서를 외부 전문가, 노무사들에게 어, 의견을 검토해서 적정한 양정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미리 확인해서 어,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무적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인사위원회 서류를 인사위원들한테 그 미리 사전에 고지를 할 때 이러한 전문가의 징계 양정 수준, 레인지, 범위를 어느 정도 검토했는지를 가지고 전문가의 의견을 인사위원회 위원들에게 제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실제로 인사위원들이 여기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양정 수준이 적정 범위를 벗어나서 과도한다거나 과소하게 책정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인사위원들이 판단하는데도 가이드가 될 수 있도록 전문가의 어, 양정 범위를 좀 자료를 제공하는 것이 실무상 분쟁을 예방하는 데 조금 더 효율적이라고 판단됩니다. 다음은 인사심의를 하고 의결을 하는데요. 이는 실제로 내부 규정에 따라서 과반수 출석을 하고 그 다음에 과반수 위원의 의결로 심의 조치를 할 겁니다. 물론 외부 위원이 추가 선임되는 경우에 외부 위원까지 포함해서 의결 절차를 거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은 당사자에 대한 그 최종 결과 통지입니다. 당사자들에게는 최종 결과에 대한 통지를 당연히 할 필요가 있고요. 이 최종 결과 통지는 대우 주요한 내용이 아마 가해자의 징계 등에 관한 조치일 겁니다. 이 외에도 사실은 어, 인사조치 등도 있을 수가 있는데요. 보통 통상은 인사위원회나 징계위원회를 기업에서 실무적으로 운영을 할 때 징계 양정과 징계 수준까지 검토를 보통은 합니다.
인사조치, 뭐 어느 부서로 발령을 낸다, 어느 부서로 저걸 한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그 모인 인사위원들이 어느 부서에서 받아줄 건지도 그 당시엔 정보가 없겠죠. 따라서 보통 인사발령은 인사부서에서 별도로 자체적으로 실시하는 것이 통상적이긴 합니다. 근데 만약에 인사나 심의위원회에서 인사발령 조치까지 함께 검토가 되었다면 그 부분도 당, 당연히 조치, 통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조치에 대한 부분인데요. 근기법 제칠십육 조의 삼, 육 항에 보면은 사용자는 이 피해자에 대해서 어, 직장 내 괴롭힘의 접수나 신고한 것을 이유로 그 밖에 인사와 그 밖에 해고 등의 불리한 조치를, 처우를 해서는 아니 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건 굉장히 유념하셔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이 직장 내 괴롭힘 관련된 금지 규정 중에 육 항과 관련된 그 벌칙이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삼 년 이하의 징역, 삼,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입법에 나와 있는 처벌 벌칙 중에서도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어, 다른 것들은 보통 과태료 수준이 많은데 요 육 항만은 실제로 어, 굉장히 높은 수위의 어, 벌칙을 정하고 있다. 이걸 보면은 사실은 이 불리한 처우를 정말로 법에서는 엄격히 금지하고 있다는 사실을 또 알 수가 있고요. 칠 항에 보면은 어, 조사 과정이나 심의위원회에 참석한 사람들에 대해서 이 직장 내 괴롭힘에 알게 된 사실에 대해서 비밀, 보안 준수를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조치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보면요. 기밀성 유지, 즉 비밀 유지라는 거죠. 그래서 이 비밀 유지는 어, 제가 접수 상담과 조사, 조정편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면담을 하는 사람, 조사를 하는 사람, 조사를, 조사 보고서를 받는 사람, 여기서 지금 덧붙여서는 인사위원회, 인사위원들도 비밀누설, 보안서약을 꼭 유지할 필요가 있다는 점 꼭 유념하실 필요 있습니다. 다음은 사후관리입니다. 재발방지를 같이 조치하는 건데, 이 차 피해가 발생되지 않도록 모니터링을 회사는 계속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부적으로는 뭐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런 사건 사고가 발생된 경우 재발방지 대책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조치를 하긴 하는데, 실무적으로 재발방지 조치가 그렇게 뭐 임팩트 있는 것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어, 전 직원 교육을 한다거나 관리자 대상의 별도의 교육을 한다거나 아니면 접수나 상담 채널을 좀 다양화하는 등의 여러 가지 방식들을 사용하긴 하는데, 이런 부분은 좀 참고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피해자 보호 및 이 차 피해 방지입니다. 특히나 근기법에서도 이런 이 차 피해 방지를 금지하고 있는데요. 남녀고용평등법에서는 이보다 또 좀 더 강화해서 불이익 처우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부당 해고나 징계, 그 다음에 뭐 배치 전환의 인사조치, 내부적으로 발생하는 이 차 집단 따돌림이나 폭언, 이런 것들도 모두 철저하게 금지하고 있고요. 그 어, 외에도 이런 행위들을 방치하는 것도 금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근기법뿐만 아니라 남녀고용평등법에서도 피해자에 대한 불리한 처우에 대해서는 엄격히 금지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요, 직장 내 괴롭힘의 심의 및 조치, 조치 시에 실무상 유의해야 할 팁을 몇 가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외부위원회 구성입니다. 제가 지난 조사 과정에서는 조사위원으로 외부 전문가나 외부 기관을 쓰는 것, 그 투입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신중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럼 인사위원회의 객관성을, 투명성을, 공정성을 높이기 위해 외부위원을 구성하는 것은 어떠냐? 이 부분은 지난 조사 과정과는 달리 조금 추천하는 편입니다. 내부에 규정상 외부위원이 참여할 수 있는 기준이 있다면은 어, 인사위원회는 어, 외부 전문가가 인사위원으로 참여해서 실제로 어, 제삼자의 시선에서 조금 더 객관적인 판단을 내리는데 어드바이스를 같이 할 수 있다면은 심의의 객관성이나 공정성을 조금 더 확보했다는데 조금 더 큰 긍정적인 지표로 보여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위원회 개최, 심의위원회든 인사위원회든 징계위원회 개최 시에 절차를 준수해야 됩니다. 이는 실제로 그 징계위원회 징계 절차를 구성, 그 구성하는 절차와 똑같기 때문에 실제로 인사위원회 징계 절차를 구성할 때 우리가 보통 징계 규정이나 취업규칙에 어, 며칠 전에 통보하고 위원회에 언제 며칠 전에 통보하고 가해자는 어떻게 며칠 전에 사전 안내하고 하는 절차들이 충분히 나와 있을 텐데 이러한 절차 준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왜냐하면 실제로 이게 징계 심의를 하기 때문에 만약에 징계 절차를 뭐 적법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다면은 절차적인 정당성이 부인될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징계 효력까지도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어, 이런 위원회를 구성할 때는 내부 규정, 인사위원회 규정, 징계 규정 등의 내부 절차를 꼭 확인하시고 그 절차대로 진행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피해자가 원하는 징계, 즉 이 뭐냐면 항상 실무에서 나오는 게 어, 징계 심의를 내렸는데도 불구하고 피해자가 어, 만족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기업 입장에서는 피해자를 좀 보호하기 위해서 피해자가 원하는 징계 수위까지 해야 되느냐라는 고민들을 많이 하실 텐데요. 꼭 그렇진 않습니다. 피해자의 의견 청취는 꼭 해야 될 필요가 있지만 단순한 의견 청취이고 실제로 징계 수준과 인사 조치 등의 조치는 어, 회사에서 업무상 필요성의 범위와 징계 수준, 양정 수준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결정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런 심의나 조치를 하면요, 어떤 경우는 피해자도 만족스럽지 않고 가해자도 만족스럽지 않은 결과들로 인해서 어, 회사는 사실 피해자와 가해자 간에 양쪽 다 갈등을 겪을 수도 있는데요. 사실은 어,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내부적으로 혹은 어, 징계 양형의 형평이나 적정 수준에서 회사의 형편상 어느 정도 최선을 다했는지가 중요하지, 실제로 모두가 만족시키는 조치를 할 수는 없기 때문에 회사의 여러 가지 상황을 종합해서 최선의 결정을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고 보여집니다. 자, 네 번째는 징계 사례를 실제로 내부에 전파하는 것이 어, 어떠냐. 실제로 제가 외부 강의를 가면은 실제로 관리자들이 어, 이런 사례 전파가 좀 내부에서 구성원들에게 어, 우리 조직에서 있던 사례를 좀 전파를 해주면은 좀 더 그 경각심이 될 것 같다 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고, 실제로 인사부서에서도 이런 고민들 많이 해요. 실제로 사례 전파를 뭐 전사업장에 한번 할까, 그러면 좀 경각심이 높아지지 않을까 고민을 하는데, 어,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런 직장 내 괴롭힘이나 직장 내 성희롱 같은 경우에는 그 피해자가 실제로 재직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사례 전파가 오히려 제이 차 피해가 발생될 수 있는 그런 우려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내부의 사례가 발생된 사건에 대해서 어, 현장의 사례를 전파하는 이런 조금 정책들은 굉장히 신중히 접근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오늘은 직장 내 괴롭힘 실무 전반 중에서도 심의 및 조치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좀 도움이 되셨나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재밌는 주제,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